진짜 꿈의 나라는 스웨덴도 미국도 아닌 한국이에요.
여기 스웨덴 스톡홀름의 대학 캠퍼스. 한국 남성 앞에서 어찌할 바 모르는 스웨덴 여성이 있습니다. 싱글벙글 웃는 한국 남성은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모습인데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 스톡홀름 출신의 안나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고 한국에 와서 산지 이 년이 좀 넘었죠. 사실 제가 이렇게 머나먼 나라에 와서 살게 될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두 번째 결혼기념일이 다가오면서 옛날 생각이 나서 이렇게 메일을 보내봅니다. 저는 스웨덴에 살면서 주변 북유럽 국가 외에는 다른 곳을 가본 적이 없어요. 대신 꼭 가보고 싶었던 곳은 있습니다. 아니, 아예 가서 살고 싶은 나라요. 바로 미국이에요. 세계 경제의 중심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스웨덴 분위기 자체가 부를 자랑하는 것뿐 아니라 부를 많이 추구하는 문화를 혐오하고 있어 사실 어디 가서 대놓고 말을 못했지만 저는 스웨덴 분위기가 좀 갑갑했거든요. 에스엔에스 영향이냐고요? 아마 그 영향도 좀 있을 거예요. 스웨덴의 젊은 계층에서는 이제 돈이나 성공에 대해서 조금씩 대놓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저도 이 부분에 좀 동의합니다. 제가 많이 노력한 만큼 대가를 얻고 싶고 또 성공해보고 싶은 욕망이 컸어요. 그래서 저는 대학 진학을 선택했습니다. 대학 진학이 뭐 별거라고 그렇게 큰 결심을 한 것 마냥 이야기하냐고 하실 텐데요. 스웨덴은 한국처럼 대학교를 일반적으로 진학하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일반적인 고등학교나 바로 취업을 전제하는 기술 전문 학교만을 졸업했어도 취업하는 데 문제가 없죠. 대학을 나왔다고 돈을 더 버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미국으로 가게 된다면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미국은 노력한 만큼 돈을 벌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어렸을 때부터 영어 공부도 열심히 했죠. 이렇게까지 말하면 좀 특이한 스웨덴 사람이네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네요. 일반적으로 스웨덴은 복지가 잘 되어 있고 평등하고 세금을 많이 내는 대신 죽을 때까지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하시죠? 한국 방송을 보면 스웨덴이 마치 천국처럼 그려지더라고요. 아무 걱정 없이 사는 것처럼요. 하지만 그 이면을 보면 문제점들이 분명 있습니다. 대학에 진학하고 경제학 공부를 더 하면서 문제점을 더 심하게 느꼈어요. 스웨덴은 재산세와 상속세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유층 가문들은 막대한 재산을 세금 한 푼 내지 않고 자식들에게 물려주고 있죠. 한편으로는 할아버지의 부동산 대출이 손자에게까지 대물림되는 중하위 계층도 존재해요. 저희 집은 따지자면 중하위 계층이에요. 그런데 세금을 많이 내기 때문에 스웨덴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저나 저희 가족들이 부유하게 살 수는 없죠. 연봉이 육천팔백만 원이 넘으면 연 수십억을 버는 사람과 똑같이 최고세율인 오십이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저소득층에 대한 소득세 면제는 육 점 육 퍼센트 정도만 적용됩니다. 저는 이게 늘 불만이었습니다. 공평하지 않다고 느꼈거든요. 그래도 스웨덴에서는 생활고로 힘들다거나 병원비를 못 내주거나 하는 일은 없지 않냐고요? 수도인 스톡홀름에도 쓰레기통을 뒤지며 공병을 모으는 노인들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젊었을 때 일자리를 갖지 못해서 나라에서 주는 월 백만 원 정도의 기초연금으로 생활하는 분들인데요.
세금도 떼고 비싼 주거비를 감당하고 나면 생활비가 모자라서 공병을 모으는 거죠. 젊은 시절에 일자리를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서 연금을 많이 받는다고 해도 세율이 높고 물가와 주거비도 비싸 실제 생활이 아주 여유롭고 풍족하진 않습니다. 그러니 온라인 베팅 카지노도 유행하고 돈 모을 생각을 하지 않고 복권을 사려고 슈퍼마켓에 줄도 서겠죠. 이게 스웨덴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현실을 벗어나 보고자 공부를 열심히 해서 더 큰 세상인 미국으로 가자. 그리고 거기서 내 능력을 펼치고 돈을 벌어보자. 라는 꿈을 키우고 있었죠. 친구들은 연애도 하고 취직도 하지만 저는 오직 공부에만 초점을 맞추고 대학에 입학해서도 늘 공부에만 매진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 일상을 자꾸 침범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제가 다니던 대학으로 유학을 온 차가운 북유럽 남자들과는 좀 다른 느낌의 한국 남자였죠. 사실 제가 좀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말하니까 좀 민망한데 학교 다닐 때 고백을 많이 받아봤으니 예쁜 건 맞죠. 저희 남편도 절 보고 늘 예쁘다고 하고요. 하지만 연애는 제 목표를 이루기 위해 사치라고 생각하고 주변에 눈길을 준 적이 없습니다. 글로 쓰니까 제가 이상한 사람 같은데요. 사실 북유럽 사람들이 좀 개인주의적인 면모가 있어요. 그래서 버스나 지하철에서도 웬만하면 다른 사람 옆자리에는 앉지 않고요. 버스줄도 사람 간의 거리를 두고 서 있는데 이건 암묵적인 규칙이에요. 한국에 와서 보니 스웨덴의 퍼스널 스페이스라고 해서 뉴스에도 나왔나 보더라고요. 스웨덴 사람들끼리는 코로나가 막 퍼질 때 우리는 원래 거리두기를 하고 있어서 따로 뭘 더 할 필요가 없잖아 하며 웃었을 정도죠. 그런데 이 한국 남자는 뭔가 좀 달랐습니다. 스웨덴 사람들하고는 정반대였어요. 저는 한국에서 온 유학생이란 것만 알고 아무런 정보가 없었거든요. 스웨덴 대학은 출석을 부르지 않아 저는 그 한국 남자의 이름도 몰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강의실에 자리가 널렸는데 굳이 제 옆자리에 앉는 게 아니겠어요? 버스줄도 일 미터씩 떨어져 서는 스웨덴인데 바로 옆자리에 꼭 붙어 앉다니. 너무 불편했는데 외국인이란 건 알고 있었기에 직설적으로 이야기하기도 뭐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상처받지 않게 내 의사를 전달할 수 있을까? 고심한 끝에 저기 너무 가까이 붙어 앉아서 내가 조금 좁네. 옆으로 좀 갈게. 라고 했는데 글쎄 이 한국 남자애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저를 보며 윙크를 찡긋 날렸습니다.
너를 불편하게 할 순 없지. 내가 옆으로 한 칸 갈게. 대신에 내 이름을 기억해줘. 내 이름은 준호야, 준호. 알겠지?
라며 씩 웃더라고요. 북유럽에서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능글맞음이었어요. 난생 처음 보는 남자의 윙크에 너무 당황스러워서 얼굴이 빨개졌는데요. 빨개진 얼굴을 보이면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책을 보는 척하며 고개를 푹 숙였어요. 그때부터였네요. 주변에 도통 관심이 없었던 제가 유독 준호만 신경이 쓰이게 된 것이 우선 이름은 정확히 기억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은 계속 제 영역을 침범하더라고요. 저는 학교 캠퍼스에서 자전거를 타고 다녔는데요. 어느 날 고장이 났습니다. 브레이크가 잡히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수리를 하려면 우선 자전거를 들고 높은 계단을 내려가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눈 내리는 날 부들부들 떨며 자전거를 들고 계단을 하나씩 내려가는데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 했거든요. 넘어질 뻔한 저를 멀뚱멀뚱 보며 앞뒤로 수없이 스쳐 지나가는 스웨덴 학생들 속에서 검은 머리 학생이 불쑥 나타나더니 제 자전거를 들어주었습니다. 준호였어요. 저 사실 이런 호의는 처음 받아봤거든요. 스웨덴에서는 제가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 이상 먼저 남자들이 도움이 필요하시나요? 라며 묻고 다가오는 경우는 정말 흔치 않아요. 몹시 당황스러웠지만 너무 고마웠어요. 사실 힘들었거든요. 계단을 다 내려와서 이제 내가 자전거 끌고 수리하는 곳까지 갈게. 고마워 준호야. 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박수를 치며 웃더라고요. 왜 웃지? 하고 의아한 얼굴로 바라보는데 그 친구가 던진 한마디에 저는 갑자기 얼굴이 불타는 고구마가 되었습니다.
너 내 이름 기억하는구나.
그리고 그날 자전거를 수리하는 곳까지 준호가 자전거를 끌어줬어요. 그리고 걸어가는 내내 대화를 나누며 재미있기도 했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엄청난 부담감이 생겼습니다. 제가 유난히 철벽이어서가 아니라 스웨덴 문화 자체가 그래요. 어려서부터 유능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가 없다라고 배우며 자급자족과 자율성을 강조받으며 자랐죠. 그래서 감정이든 호의든 돈이 되었든 빚을 지는 상황을 만드는 건 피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저 또한 다를 바가 없었어요. 이렇게 이유 없이 베푸는 호의를 받아본 게 처음이라 어색하고 불편했죠. 그런데 이 친구는 외국인이라 이런 제 생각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냥 대놓고 이야기했습니다. 준호니가 베푼 호의가 너무 고마웠지만 적응이 안 되는 것도 사실이고 지금 내 머릿속은 어떻게 이걸 갚아야 하지? 라는 생각으로 가득하다고요. 그렇게 말하니까 준호가 밥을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점심시간이니 같이 먹자고요. 그렇게 준호에게 밥을 사주고 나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졌어요. 추운 날 고생했으니 이 정도면 잘 갚았다고 생각이 됐죠. 문제는 자꾸 준호가 이런 식으로 절 도와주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매번 밥을 살 수는 없지 않겠어요? 준호에게 좀 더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싶었어요. 때마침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스웨덴 대학교는 여름방학이 긴 대신 겨울방학이 거의 없는 것 알고 계시나요? 북유럽 사람이니 크리스마스를 엄청 화려하게 보낼 것 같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대학생들은 예외입니다. 연말연시에 학기말 과제를 하고 일월 초에 새 학기가 시작이 돼요. 일반적인 나라들과는 완전 다른 사이클이라 유학생들이 적응을 어려워하더라고요. 과제가 몰리는 시기인데 향수병도 왔는지 평상시와 다르게 힘이 좀 없는 모습에 과제도 좀 도와줬고 한국 이야기도 많이 들어줬어요. 준호의 등장 전까지 저는 한국을 북한과 남한, 분단국가 정도로 인식하고 있었는데 한국 문화를 조금씩 알게 되면서 준호가 보여준 모습들이 이상한 게 아니라 한국의 정과 관련이 있다는 것도 이해를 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어느샌가 정말 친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고방식도 조금씩 물들어 한국스러운 연애를 시작하게 됐죠. 한국스러운 연애가 뭐냐고요? 스웨덴은 한국처럼 우리 사귀자 같은 말을 안 하거든요. 딱히 관계 정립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준호는 오늘부터 우리가 연애를 시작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스웨덴 남자들과는 좀 다른 모습이 조금씩 당황스러웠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이끌어주는 모습이 좋기도 했어요. 하지만 문화 차이 때문에 맞춰나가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한 예로 같이 피크닉을 가기로 했는데 제가 도시락을 제 거만 싸갔거든요. 준호는 이 인분을 준비했더라고요. 얘가 오늘따라 배고팠나 했죠. 같이 점심을 먹는데 저는 준호가 혼자 이 인분을 먹으려고 한 줄 알았는데 제게 권하더라고요. 제 것까지 음식을 만들어 왔다면서요. 좀 민망했어요. 스웨덴은 사실 친구들끼리 캠핑을 가도 자기가 싸온 음식을 각자 먹거든요. 다 같이 바비큐를 해서 나눠 먹거나 하는 건 한국에 와서 처음 경험해봤죠. 준호도 저를 이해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이런 제 모습도 이해해주고 대화로 차이점을 설명하며 풀어나가줘서 참 고마웠습니다. 그러던 중 미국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깨져버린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무슨 마가 꼈는지 저를 비롯해서 가족들이 줄줄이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거든요. 그 전까지는 가족들이 크게 아픈 적이 없었는데 이 사건으로 저는 정말 스웨덴이 싫어졌습니다. 제일 먼저 어머니께서 심하게 아프셨어요. 그냥 아픈 수준이 아니라 수술을 할 정도로 심하게 아프셨죠. 자궁근종 때문에 자궁적출술을 받으셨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이 대목에서 아마 한국분들은 스웨덴 사람이니까 돈 걱정 없이 수술을 받았겠지? 라고 생각하시겠죠? 맞아요. 수술 비용은 아무리 커도 본인 부담금이 십오만 원을 넘기지 않고 입원비도 하루에 만 삼천 원에 불과하죠. 문제는 병상이 부족해요. 나중에 알아보니 병상의 수가 한국의 육분의 일 수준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큰 병이 아닌 이상 입원 기간이 하루 이틀 이내로 제한이 됩니다. 저는 어머니의 수술이 너무 크고 심각하게 느껴졌는데 병원에서는 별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수술 하루 만에 퇴원을 하셨어야 했어요. 의사를 만나려면 상담원을 통해야 하는데 겨우 상담원을 통해 예약에 성공해도 최소 삼 일에서 길면 한 달을 넘게 기다려야 합니다. 저희 엄마도 한 달을 기다리셨거든요. 속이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고통을 참으며 한 달을 기다려서 겨우 의사를 만나고 어렵사리 수술을 했는데 회복조차 되지 않은 몸을 끌고 하루 만에 퇴원을 하시다니. 수척해진 엄마의 모습이 너무 속상해서 혼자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다음은 아빠였어요. 눈길에 크게 넘어지셔서 다리가 골절되셨거든요. 수술을 했어야 하는 상황인데 도무지 병실이 나지 않는 거예요. 결국 차로 다섯 시간이 떨어진 지역까지 수술을 하러 갔다 왔죠. 가족들이 줄줄이 아파서 제가 병간호를 했어야 하기 때문에 준호에게 당분간 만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며 사정 설명을 했거든요. 이해를 못하더라고요. 회복할 때까지 입원을 할 수 없는 것도 놀랍고 수술을 그 먼 지역까지 가서 해야 한다는 것도 이상하다고 했어요. 이것 때문에 처음으로 크게 다퉜네요. 그 전까지는 모두 다 이해해주던 준호가 정말 이해가 안 간다며 왜 그러냐고 묻는데 저도 모르게 그럼 어쩌란 말이냐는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스웨덴에서도 대기 없이 병원에 갈 수는 있죠.
근데 그러려면 값비싼 민간보험에 가입해서 보험회사와 연계된 민간병원에 가야 해요. 하지만 저희는 형편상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었거든요. 속으로 내심 서러움이 좀 쌓였었나 봅니다. 저도 모르게 이 이야기를 하다 그만 울음이 터져버렸어요. 저희의 첫 싸움은 제 울음과 준호의 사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저까지 다쳤습니다. 저는 입원까지 필요한 일이 아니었으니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까요? 요리를 하다가 손가락을 심하게 베었거든요. 도저히 지혈이 되지 않아 급하게 응급실에 갔는데 세 시간을 기다려도 치료해주지 않아서 항의를 했더니 그 정도로는 죽지 않는다며 저를 방치하더라고요. 뒤늦게 소식을 듣고 뛰어온 준호는 제 의자 주변에 흥건히 고인 피와 고통스러운 제 얼굴을 보고 크게 분노했죠. 살점이 떨어져 나간 게 보이는데 왜 빨리 치료를 안 해주냐며 발을 동동 굴렀어요. 준호에게 이게 스웨덴의 공공의료라고 병원의 응급 상황이라도 기본 대기 시간이 다섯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이니 나는 앞으로 최소 두세 시간은 더 기다려야 해 했더니 황당해하던 얼굴이 생생합니다. 부모님도 회복하고 저도 다친 자리에 새 살점이 다 차오른 시점 언제나처럼 준호를 만났는데 제게 진지하게 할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게 결혼을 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 지사가 있는 글로벌 기업에 취직해 함께 한국에 가서 살자고 했습니다. 언제 찾아봤는지 기업의 취업 공고까지 보여주더라고요. 좀 몹시 당황스러웠습니다. 스웨덴은 결혼을 잘 안 하거든요. 동거를 하다가 아이를 낳고 몇십 년을 살아도 결혼을 하지는 않아요. 이런 동거를 삼보라고 부릅니다. 한국 분들이 좀 이상하게 보실 것 같은데요. 사람들 인식이 동거를 하나 결혼을 하나 비슷합니다. 삼보 상태에서 아이를 기른다고 해도 혜택이나 권리는 결혼 상태에서 태어난 아이를 기르는 것과 동일하고요. 덜컥 겁도 났습니다. 너무 다른 문화에서 자란 두 사람인데 아무리 서로 대화를 하며 풀어나간다고 해도 언젠간 부딪히지 않을까? 괜찮을까? 준호가 이번에 저희 가족들이 줄줄이 병원 신세를 지는 걸 보며 스웨덴에서는 살기 어렵겠다는 판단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너가 꿈꾸는 미국도 의료 상황이 스웨덴보다 결코 좋지 않다고 했죠. 살면서 누구나 언젠가 한 번은 크게 아플 수 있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그런 곤란을 겪는 게 너무 가슴이 아팠다며 한국에서는 그런 문제가 없을 거라고 했어요. 또 한국에서는 능력에 따라 연봉을 더 많이 받고 세금도 스웨덴만큼은 아니니 우리가 취업에 성공한다면 제가 생각하는 부를 쌓아나가는 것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아팠을 때 이런 곤란을 겪지 않는다는 건 잘 믿기지 않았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봤죠. 유튜브도 찾아보고 인터넷 검색도 해봤습니다. 스웨덴에서 한국으로 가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한국은 완전 별나라였어요. 준호 말대로 미국은 제가 생각하는 꿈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미국 의료의 문제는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는데 내가 돈을 많이 벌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니냐고 안일하게 생각한 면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내가 결혼을 해서 산다고 생각하고 구체적으로 알아보니 돈을 아무리 벌어도 경제적 기반이 탄탄하지 않고 처음부터 쌓아 올라가야 하는 제게는 너무 위험 부담이 큰 나라였습니다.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제가 생각한 꿈의 나라는 한국이었죠.
노력한 만큼 연봉을 올려 부를 쌓을 수도 있고 공공의료라는 허울 좋은 명분에 가려 피가 철철 흘러도 몇 시간씩 대기할 필요가 없는 나라. 그리고 준호가 보여준 모습처럼 다른 사람을 챙기는 따뜻함과 정이 있는 나라. 저희는 다행히 원하던 기업에 취직해 한국으로 발령을 받았고 저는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시부모님께서 챙겨주시는 것들이 어색하고 이상할 때가 많았는데 지금은 친부모님보다 더 살뜰하게 챙겨주시는 모습 덕에 저의 친정보다 시댁이 더 편하게 느껴질 정도예요. 종종 저를 불러다 맛있는 음식도 해주시는데요. 혹여나 음식이 제 입맛에 안 맞을까봐 조심스럽게 권유하시는 모습을 볼 때면 참 배려심이 많으시다고 생각합니다. 매번 요리를 하시려면 힘드실 텐데 잘 먹으니 보기 좋다며 그거면 된다고 해주세요. 저희 부모님도 한국의 정에 물들었는지 이제 한 번씩 시댁 어른들께 선물도 보내시곤 하는데 그 모습이 조금 재미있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좋은 건 준호 말대로 어딘가 아프거나 할 때 우선 집에서 홀로 고통을 견뎌봐야 하는 스웨덴과 달리 한국에서는 걱정 없이 병원 진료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님께서도 제가 먼 타국에 있지만 전혀 걱정을 하시지 않는 이유예요. 제가 한국에서 살 수 있는 행운을 가져다 준 남편에게 언제나 고마운 마음입니다. 이제는 혼인귀화를 신청할 준비를 하고 있어 남편과 함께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쉽지 않지만 한국어가 꽤 재미있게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전생에 한국인이었나 봐요. 남편과 재미있게 지내며 한국 생활에서 느낀 재미있는 점들을 종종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스웨덴의 여성이 한국 남자를 만나 인생이 바뀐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